자, 등교합시다.
아, 어딘지 모르지?
여기 있는데요. 가입시다. 안녕.
아, 근데 여기 밖이 더 시원해.
헉! 이제 가을이 오나.
와, 밖 완전 시원해.
안녕하세요. 가을이 오나봐. 맞아. 밖에 완전 시원해 지금.
어제보다 완전 시원한데? 어제 나 태권도 집에 갈 때 얼마나 쨍쨍했는지 알아?
아, 진짜?
바로 저 하늘이 파란색이 아니라
차, 차, 차. 오, 앞에 차.
엄청 노란색이었어.
엄청 노란색이었다고요?
그리고 나 그냥 눈 감아서 했는데?
그럼 엄마는 몇 년도에 태어났을까요?
아까 아빠가 몇 년도라고?
82년. 1900.
82년도입니다.
너는 2000년도에 태어났고 아빠는 1900년도에 태어났 <laughs> 82년도입니다.
82년도입니다. 82년도입니다. 아빠, 근데 나랑 끝말잇기 하지 않아요?
네. 또 갑자기 끝말잇기입니까?
끝말잇기?
덤벼. 기, 기러기.
기, 기름.
기름, 름, 음으로 바꿔야죠.
음으로 응,
음식물 쓰레기.
쓰레기, 기, 기차.
차,
아, 기만 몇 개 하는 거야?
차량 통제기.
차량 통제기? 아니, 기가 또 있어?
왜? 그럼. 계속 기로 갈 거야. 차량 통제기.
기와.
와? 아, 와?
무슨 말이 좋아야 와는 말이 있을까?
<laughs> 다른 거 하자. 어려워. 안녕하세요. 하준 인사.
안녕하세요. 그럼 이걸로 바꿔줄게.
뭐?
이거 나도 발음하기 어려워.
라?
응.
라가 있어, 라가?
있을걸?
아, 여기 봐봐. 안녕. 건너자. 또 있잖아.
아빠, 그럼 우리 초성 게임 할까?
조성케임 고.
아빠 먼저 돼.
지읒 기역.
과자.
아빠 먼저야. 자기 지읒 기역이잖아.
즉이요?
응. 지읒 기역, 지읒 기역. 지금 가야지. 원래 8시 한 10분쯤엔 도착해서 저거 봐. 지금 걷고 있는 친구들 있네.
아니, 이거 형한테.
잘 다녀와. 안녕. 안녕하세요. 차, 차, 차. 조심히 가.